봄으로 가는 길목이 더디기만 합니다. 꽃샘추위가 다시 찾아오면서 종일 추위가 계속됐는데요. 3일절인 내일 하늘은 맑겠지만 아침 기온 오늘보다 2도에서 6도가량 낮게 시작하며 춥겠습니다. 또 오늘만큼은 아니지만 바람도 제법 불 것으로 보이니까요. 내일도 옷차림 든든히 하셔야겠습니다. 현재 레이더 영상 보시면 전남 지역과 제주로 약하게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전남 서해안과 제주는 밤까지도 눈이 오겠고요. 강원과 전북, 경상도 내륙으로는 밤까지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서해안과 전남 남해안, 제주 지역으로는 강풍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눈은 오늘 밤까지 제주에 1에서 5cm, 전남 서해안에 1cm 내외가 더 오겠고요. 대설특보가 발표됐었던 울릉도에는 앞으로 최고 8cm가 더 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내일 아침은 오늘보다 춥게 시작하겠지만 낮 동안에는 오늘보다 기온 오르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은 영하 6도, 전주 영하 5도, 부산 영하 3도가 예상되고요. 낮 기온은 서울 2도, 전주 4도, 부산 7도가 예상됩니다. 모레부터는 남서풍이 불면서 꽃샘추위가 풀리겠습니다. 모레 아침 기온 서울은 영하 1도, 대전 영하 4도로 전국이 영하권으로 시작하겠지만 낮 동안은 서울 8도, 대전 10도 등 기온이 훌쩍 오르겠습니다. 내일까지 대부분 해상에서 바람도 강하게 불고 물결도 최고 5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 초반은 이렇게 꽃샘추위가 찾아왔지만 수요일부터는 기온이 오르겠고요. 금요일은 낮 기온 15도까지 오르면서 봄 날씨에 더욱 가까워질 전망입니다. 토요일은 전국에 비 소식 들어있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